제가 원래 모차르트를 일 권을 한 두 번 만에 좀 정리하려고 하다가 역시 이것은 <laughs> 좀 어렵고, 예전에는 이걸 한 시간 만에 짝짝, 꼭 어릴 때가 아니고 몇 년 전에 배웠을 때도 그렇게 치고 또 다른 거 치고 막 했었는데, 예, 지금 한 이 주를 대충 했었는데도 이게 아직 구 번을 아직 못 쳤습니다. <laughs> 십 번은 예전에 쳤었지만 지금 구 번 남았는데 다음번에 구 번 포함해서 하기로 하고, 지난번에 일 번, 오 번, 팔 번 했으니까 오늘은 물론 제가 일 권을 다 치겠다는 건 아니고 이제 칠 수 있는 것만 치는데, 오늘은 이제 육, 칠, 팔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도돌이표는 하나도 안 할 거고요.
일 악장이었고요. 소나타 칠 번! <laughs> 전악장은 당연히 못 치고 어, 케일 넘버로 삼백구 번을 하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베토벤 두 곡, 모차르트 두 곡 할 때 한번 한 적 있었는데 요 이 악장은 되게 긴데 그거를 진짜 한 번도 안 치고 몇 년 만에 치면서 해가지고 진짜 난감했었는데 이번에 좀 그래도 연습을 했고 할게요.
일 악장, 삼 악장 론도로 넘어갈게요. 아이고.
샵이 없죠?
마지막으로 팔 번. 지난번에 치긴 쳤지만 좀 못 쳐가지고 <laughs> 다시 칩니다.
다 했습니다.